안녕하세요. 위대한 요리장의 생애와 맛있는 이야기 요리사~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호 교수입니다. 오늘은 맛집추천 그 스무 번째로 서판교 판교동 청계산갈비 돼지갈비집을 소개합니다. 비싼 동네에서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갈비를 먹을 수 있는 곳인데요. 제가 십 년 동안 지켜보면서 이용하고 먹어본 검증된 곳입니다. 부부처럼 보이는 내외분과 가족분처럼 보이는 분들이 운영하시는 이곳은 반찬과 상추도 리필해 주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고기를 먹을 수 있는 아주 가정적인 분위기의 장소입니다. 돼지갈비도 선명한 선홍색이 살아있는 고퀄리티의 고기이고요. 신선한 프레시 취나물과 씻은김치, 명이나물 장아찌, 그리고 광화무 장아찌가 이 집만의 특색입니다. 돼지갈비는 돼지의 갈비뼈에 붙은 살 또는 그 살을 먹기 좋게 요리한 것을 말합니다. 보통은 후자의 의미로 쓰이는데요. 요리명으로서 갈비는 원래 소의 갈비살을 이용하여 만든 것을 가리키는 것이나 쇠고기가 비싸다 보니 민간에서는 돼지고기로 대체해 비슷한 요리를 만들어 탄생했습니다. 돼지갈비에 살을 붙이지 않고 그 자체를 요리하는 경우도 물론 존재하지인데, 이런 요리는 요리명을 똑같이 돼지갈비로 쓰면 대부분 많이 쓰이는 돼지갈비와 구분이 힘들어 등갈비, 쪽갈비 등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서양식 요리점에서는 포크 립이나 스페어 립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제가 원래는 음식을 먹는 먹방 모습을 잘 보여드리지 않는데요. 돼지갈비는 면역력을 높여주는 식품에 대해 알아봤을 때도 돼지고기가 대표적인 면역력 강화식품으로 소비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신체의 면역 발달에 필요한 양질의 영양소들과 무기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비 원과 아연, 셀레늄의 함량이 매우 높아 종합 면역식품으로 인기가 좋습니다. 냉면은 역시 물냉면이죠. 저는 위에 자극적인 비냉을 선호하지 않는 편인데요. 시원한 물냉면의 육수가 돼지고기의 비린내를 깔끔하게 씻어줘서 돼지고기와 매우 잘 어울리는 주식입니다. 같이 동석한 친구는 부산의 엄마의 집밥이 그립다며 된장국을 시켰는데요. 객지에서 고향을 떠나 사는 대한민국 오십 대 가장들 정말 불쌍하답니다. 친구와 같이 동네 산책로를 두 시간 동안 만 오천 번을 걸었으니 얼마나 맛이 있었겠습니까? 삼 일이나 굶은 사람처럼 그릇을 싹싹 비워서 주인 보기가 민망하더라고요. 하지만 음식물을 남겨야 한다는 미덕은 조선시대 이야기이고 우리 국민 모두가 음식물 쓰레기를 줄여야 한다는 차원에서 모두 비우고 남은 음식은 포장해 가십시오. 일회용기가 좀 마음에 걸리지만 아마 주인장께서도 쓰레기를 줄인다는 차원에서 매우 좋아하실 겁니다. 오늘처럼 편안한 주말에 푸짐한 상추와 고기가 생각, 생각나시는 분들이라면 후회 없으실 것 같다는 생각에 오랫동안 지켜본 저의 단골 식당 청계산 갈비집을 제 스무 번째 맛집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좋은 일요일 보내시고요. 요리사~랑연구소 김광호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